네, 안녕하세요. 광명시에서 왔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용기 내서 나왔습니다. 왜? 하나님께 이 나라를 구해달라고 빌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께 하나님을 도와 이 나라를 구해달라고 빌려고 나왔습니다. 제발 여러분 힘을 합쳐서 우리 대한민국을 구해주십시오. 제가 가지고 온 원고를 읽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명시에서 온 세 아이의 엄마입니다. 저는 6.25를 겪지 않았습니다. 저는 보릿고개도 겪지 않았습니다. 한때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외친 이승복 어린이 사건이 조작되었다고 생각한 적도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정치에 관심이 없었고 무식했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공산화될까봐 걱정이 되어 태극기를 들고 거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저와 같은 마음이라 생각합니다. 무고한 박근혜 대통령을 언론 플레이와 선동만으로 탄핵하고 잡아가두니 가짜 태블릿 PC의 위력이 대단하고 세계 역사에 길이 남을 웃음거리입니다. 건국 대통령 이승만, 경제부흥 대통령 박정희, 자유통일 대통령 박근혜, 사람이 신이 아닌 이상 완벽하지 않으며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여 비난하면 안 됩니다. 공과 관은 역사가 평가하는 것이고 우리는 투표로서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민주주의입니다. 저는 이 우리의 태극기 집회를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자유통일운동의 일환으로 보았기에 이러한 역사의 현장에 제가 있다는 것에 자부심을 가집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주의를 수호하는 것이 너무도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노력이 열매를 맺기도 전에 설익은 열매를 훔쳐가려는 자들에 의해 무너지고 있습니다. 태극기 세력이 4분 5열 되는 동안 서민 경제 망가졌고 우리 힘없는 국민들은 나라가 공산화되기 전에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우한 폐렴으로 집 밖으로 나오는 것도 무섭습니다. 죄 없는 대통령을 불법 감금하고 파란 기와집에 들어앉은 자들을 단죄하지 않았기에 천벌을 받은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누가 어떤 잘못을 했든 다 뭉쳐야 합니다. 우리 태극기 집회가 처음과 달리 온갖 거짓과 음해가 난무합니다. 그러다 보니 잘못된 정보와 판단으로 실수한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을 끌어안고 백의종군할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아스팔트 경력 몇 년 차내 하지 맙시다. 그런 식으로 계산하면 2015년도 말부터 서울역에서 미숙아 기도회에 참석하여 지금까지 태극기를 들은 제가 바로 원조이며 대선배입니다. 그렇다면 태극기 집회 제 마음대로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 모두 진골 성골 따지지 맙시다. 나의 애국심은 그들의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태극기 집회 참석하면서 기득권을 주장하고 나와 생각이 다르다 하여 비난을 하고 공격을 하는 행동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자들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초심으로 돌아갑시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뜻을 이어받아 우리 민족의 자주 독립, 자유통일을 위해 모든 태극기 세력이 힘을 모아 제2의 건국 국가혁명을 이룩합시다. 대한민국 만세! 태극기 국민 만세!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